헬창이라면 한 번쯤은 대보식 운동이라는 걸 들어봤을 텐데, 직역하면 과거 대한보디빌딩 협회 소속 올드 스쿨 보디빌더들이 했던 방식임. 요즘엔 유튜브랑 인스타에 헬스 정보도 넘치고 스타일도 많이 달라져서 대보식으로 거의 안 한다. 우선 대보식 운동은 스킬이나 테크닉보다는 어마무시한 볼륨을 강조했음. 예를 들어 대보식으로 가슴을 하면 벤치 십 세트, 인클라인 칠 세트, 덤벨 프레스 오 세트로 주동근 한 번 털고 fly, dips, 케이블, 크로스오버, 푸시업까지 추가로 진행해줘야 함. 그리고 대보 시절 보디빌더 강경원 형님의 명언에 따르면 가슴 운동은 가슴으로 해야 함. 이게 당연한 말인데 뭔가 특별한 테크닉이 숨어있을 것 같지만 그런 건 또 아니라 약간 밈처럼 됐다. 만약에 대보식으로 등 운동을 한다면 풀업 십 세트 선피로부터 시작한다. 그 시절에는 좋은 머신도 많이 없었고 거의 덤벨, 바벨, 프리 웨이트였기 때문에 이런 루틴이 나온 게 아닐까 함. 근데 이게 일 차 운동이고 점심 먹고 낮잠 자다 나와서 이 차 운동도 해야 함. 스케줄을 정리해보면 새벽 여섯 시 기상, 아침 먹고 오전 운동, 또 식단, 낮잠, 오후 운동, 오후 식단, 저녁 식단. 식단은 대여섯 번 정도, 웨이트는 세 시간씩 오전 오후 두 번임. 운동에만 인생을 바친 삶이라서 멘탈이 안 되면 시도조차 못한다. 대보식 식단도 유명한데 보충제와 보조식품들이 없을 때라서 닭가슴살, 고구마, 야채를 메인으로 먹어주고 제철 과일, 포도 같은 거를 한 송이 마지막에 먹는 거다. 드립이 아니라 진짜 대보 선배 빌더들은 비타민 보충을 위해 과일을 먹었다. 요즘에는 대체품도 많고 해서 대보식 식단을 잘 안 하는데 올드 스쿨 보디빌더 변현석 형님이 가끔 보여주신다. 대보식 식단 원조로 유명한 강경원 형님을 보면 닭가슴살을 한입 베어물고 갈치 맛이 난다고 했던 일화나, 라면 먹고 싶을 때 스프를 고립시켜서 면만 끓여 먹는다거나, 빵이 정말 먹고 싶을 때 한입 베어물고 좀 씹다가 뱉는 로마귀족식 먹방을 했다 함. 그 외에도 대보 시절 썰로 유명한 이진호 형님은 버겁다 라는 표현을 버겁다 라고 쓰는 실수를 해서 대보체라는 새로운 화법을 만들어냈는데 킵 고잉 대신 킵 고잉이라 하고 파괴자 대신 파괴자라 한 일화가 있다. 썰만 들으면 다소 버거운데 보디빌더 형님들 영상이랑 같이 보면 묘하게 조화로움. 그 시절 빌더 중에 아직까지 활동하며 사랑받는 김성환, 설기관, 이승철 같은 레전드 빌더들은 실력과 인성 모두 갖춘 보디빌더판 선배님으로 통하는데 건담포스로 유명했던 김건우도 김성환을 보며 보디빌딩의 꿈을 키웠다고 함.